범인이 안에 있어. 아무도 나갈 수 없어.
태민이가 나한테 흑인 것 같아.
좋아하는 멤버로 항상 나를 뽑아.
그 태민 군이 인터뷰에서 막 인터뷰 다 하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없냐고 물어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궁금하다.
키 형이 도벽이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너한테 너한테 배웠어. 야, 이건 너한테 배웠어. 야, 이건 너한테 배운 거야. 너한테 배운 거야 이제.
진짜 아이고.
도벽이라고 어.
착한 사람 하려고 그랬는데. 내일 검색어 일 등 또 찍어봐 나.
지금 키가 되게 많아요.
키.
키 앞길 막기. 키 안 나게 키 괴롭히기. 어떻게 키를 없애지? <laughs> 지금 뇌에 거의 한 사, 한 육십 퍼센트가. 봐봐. 키 본인이 봐봐요.
진짜요?
키의 앞길 막기.
프로야.
왜 이래? <laughs> 키 앞길 막기. 어떤 식으로 약간 좀.
형이 방송사고를 냈으면 좋겠어. 형이 방송사고를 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잖아요. 원, 그냥 원숭이처럼 나무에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비참하게.
야, 이건 정말 안티 중에 완전 안티야. 너무 웃긴다.
칭찬을 받아본 적이 없고. 아, 좀 서러워요.
서럽다. 아, 좀 칭찬
이 형이 진짜 앞길을 막고 싶어요. 이 형이 진짜 앞길을 막고 싶어요.
앞길을 막고 싶어.
앞길을 막고 싶다.
그래요. 하극상은 이길 길이 없습니다.